천구백십구 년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전승국들은 전후 처리를 위해 파리 강화 회의를 열었다. 이곳에 우리 민족 대표로 참가했던 김규식은 임시정부가 파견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김규식은 그 전부터 파리 강화 회의에 파견되어 있었다. 김규식이 가지고 간 십삼 개 항의 독립청원 진정서를 보면 신한청년당 대표로 기록되어 있다. 신한청년당, 이 단체를 만든 것이 바로 몽양 여운형이다. 여운형은 파리 강화회의에서 한국 독립은 모든 국민의 요구임을 밝히는 것이 앞으로의 독립운동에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 판단한 것이다. 여운형의 주도로 만들어진 신한청년당은 전국 각지와 일본 동경 유학생들을 찾아가 파리 강화회의의 소식을 전하고 독립선언을 준비한다. 이 영향으로 일본 유학생들의 이팔 독립선언, 경성에서 삼일 독립선언서 발표, 전국적인 만세운동이 일어나게 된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상해 임시의정원이 수립된다. 파리 강화회의의 참가부터 모든 일련의 독립운동 뒤에는 몽양 여운형이 있었던 것이다. 일제는 여운형에게 회유책을 펼치기 위해 도쿄로 초청한다. 그들의 끈질긴 설득으로 도의를 결정한 여운형. 여운형은 염려와 비난이 난무하는 정치계를 뒤로하고 어떤 생각으로 일본을 건너간 것일까? 내외신 기자, 평화협의회 간부 등 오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인 곳에 몽양 여운형이 서있다.
우리가 건설하려는 새 나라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민주공화국이다. 이 민주공화국은 조선민족의 절대적 요구일 뿐 아니라 세계 대세가 요구하는 것이다.
몽양은 한국 독립의 절대 필요를 주장하며 열변한다. 또 일본 고관 대작들을 만나 일본의 만행을 꼬집고 조선 독립의 당위성을 논리적으로 주장한다. 몽양은 출옥되자마자 해방을 준비하는 조직을 전국적으로 만들어간다. 여운형에 의해 조직된 비밀단체 조선건국동맹. 본토에서 결성된 이 조직이 우리 현대사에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
일제시대 말 우리 독립운동 세력은 중국, 러시아 등에 주둔하고 있었다. 광복되었을 때 이 세력들이 국내에 바로 들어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다. 그러나 국내에 조직된 조선건국동맹단체가 해방 후 건국준비위원회로 이름을 바꾸고 전국적인 치안과 행정을 담당하게 된다. 민족의 독립운동을 넘어서 일본의 패망을 예견하고 국가의 앞날을 위해 준비했던 사람, 바로 몽양 여운형이었다. 미국과 소련에 의한 한반도의 삼팔선 분할 점령이 결정되자 정치 세력은 좌우로 대립된다. 미소냉전으로 치닫는 세계 정세와 맞물리며 그 대립은 점점 극심해진다.
우리가 통일국가를 수립하기 위해서는 미국도 소련도 방해하지 않는 경우에서만 가능할 것이다.
이때 몽양은 민족적 단결을 요청했다. 그는 좌우 합작과 남북연합을 통해 통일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완전한 자주독립국가를 건설하고자 했다. 그러나 여운형은 좌우 세력과 제삼 세력에 의해 끊임없는 테러 공격을 당한다. 총탄은 무참하게 그의 심장을 관통해버린다. 민족의 자주적 독립을 위해 세계와 교류하며 해방 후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헌신했던 몽양 여운형. 광복 칠십이 년을 맞이하는 대한민국은 여전히 남북분단이라는 가슴 아픈 현실에 놓여있다. 독립에 대한 강한 의지를 지녔던 몽양 여운형. 해방 후 자주적인 통일국가를 향해 나아갔던 그의 발걸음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